조선의 서러움. 박길선. 역사는 말한다. 동북 삼성 간도는 조선 땅이라고. 그 핏줄들은 조선인이라고. 너희들은 생각해 보았느냐? 나라 잃고 떠도는 망국의 서러움을, 피눈물을 쓴 간을 씹듯 씹으며 머나먼 타국에서 조국의 독립을 외치던 선조들을 비참한 생활로 영위하면서도 꿋꿋하게 걸어온 선조 후손들을 마음 따라 바람 따라 선조 핏줄 따라 바다 건너 왔건만 오늘날 이 땅 후세들은 너희 땅으로 가라고 하네. 선조들이 살던 땅에 왔는데 빼앗긴 땅, 핏줄이 땡겨 넋이 왔는데 핏줄의 연고지가 분명한데 동족이 차별하니 피눈물을 흘리네. 지하에서 하늘에서 신라 장군들이 웃는다. 고구려 장군들이 분노한다. 조선의 제왕들이 호령한다. 차별 말고 다투지 말고 단합하여 왜구 쪽발이 물리치라고.